오늘은 역대상 십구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을 가지고 포위된 삶에서 결단하는 용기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혹시 사방이 꽉 막힌 듯한 느낌, 즉 이 포위된 삶을 살아본 적이 있으십니까? 앞으로 나아가려 해도 문제가 가로막고 또 뒤로 물러서려 해도 과거의 실패가 발목을 잡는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말로는 구약에서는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이라고 하고 신약에서는 우겨쌈을 당한다라고 합니다. 이런 것을 구체적으로 조금 말해보면 뭐 재정의 위기나 또 뭐 관계의 단절, 그리고 영적 침체, 또 건강의 위협이 마치 연약, 연합군처럼 우리를 겹겹이 에워싸고 숨 쉴 수 없게 만드는 바로 그 순간 우리는 무기력해지고 절망감에 휩싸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의 이야기는 바로 그처럼 완벽하게 포위된 상황에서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구약의 역사서를 그저 고대 전쟁의 기록으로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단 한 구절도 무의미하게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경험했던 하나의 전쟁 이야기를 넘어서 오늘날 치열한 영적 전쟁터에 서 있는 우리 모두를 위한 교과서가 되는 말씀입니다. 이 이야기의 중심에는 이 다윗의 군대 장관인 요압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요압은 이 성경 전체에서 이 완벽한 인물은 아니지만 오늘 본문에서만큼은 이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이 한 지도자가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하고 어떻게 공동체를 이끌어가며 그리고 어떻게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만들어 가는지를 명확하게 보내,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기치 않는 이제 모욕과 위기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또 시험을 받게 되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절망적인 포위 속에서 어떻게 전략적인 결단과 연합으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지, 또 우리는 어디에 뿌리를 두고서 용기를 가져야만 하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포위된 삶의 한가운데에서 길을 내시는 이 하나님의 지혜와 또 결단하는 용기를 얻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우리 삶의 위기는 예기치 않는 적대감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 모든 위기는 종종 우리의 선한 의도와 이제 선한 생각이 오해받고 또 이 거절당하는 데서 시작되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의 발단은 역시 다윗 왕의 순수한 호의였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이르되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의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나아가 문상하매라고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국가 간의 예의를 지키고 이 평화적인 관계를 이어가려는 이 다윗의 진심 어린 조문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선의는 암몬의 새로운 왕 이 하눈과 그의 방백들의 어리석고 교만한 의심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들은 이 다윗의 사절들을 정탐꾼으로 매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굴욕적인 방식으로 이제 다윗의 사절들을 모욕했습니다. 성경은 그 참혹한 모욕의 장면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을 보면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 이 남성의 수염은 그의 명예와 인격 그 자체였습니다. 수염을 이제 강제로 깎게 하는 것은 바로 이 한 개인의 정체성을 말살하는 행위였습니다. 또한 위부터 아래까지 한 벌로 되어 있는 옷을 이제 중간까지 잘라서 하체를 드러내게 하는 것은 그를 이제 짐승처럼 취급하는 이 극악무도한 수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조치들은 단순히 외교적 결례가 아니라 이 다윗 왕과 이스라엘이라는 이 하나님의 백성 전체에 대한 이 명백한 선전포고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선한 의도를 가지고 세상과 관계를 맺으려 할 때 세상은 종종 이유 없는 적대감과 또 경멸, 조롱으로 이게 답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조롱당하고 우리의 헌신은 위선으로 오해받고 우리의 사랑은 계산적인 행위로 왜곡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예기치 못한 적대감이 우리를 이제 포위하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입니다.
이 암몬은 이제 스스로 피할 수 없는 전쟁의 불씨를 지폈고, 다윗과 요압은 이제 이 거룩한 모욕에 대한 응답을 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위기는 시작이 된 것입니다. 둘째로, 위기 속에 우리는 연합할 때 이제 승리를 얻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과 이 암몬의 전쟁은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은 이스라엘의 모든 이제 용사를 이끌고 이제 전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요압이 마주한 현실은 군사 전략상 최악의 시나리오였습니다. 암몬 군대는 성문 앞에서, 그리고 그들을 도우러 온 이 강력한 이 아람의 용병 군대는 들판에서 이스라엘 군대의 앞뒤를 완벽하게 포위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진퇴양난 절체절명의 위기였습니다. 아마 병사들의 사기는 땅에 떨어지고 두려움이 진영을 이제 뒤덮었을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에 이 참된 리더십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요압은 이 공포에 온몸이 마비되거나 마음이 우왕좌왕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냉철하게 생각, 상황을 이제 분석하고 가장 대담한 공격 이 전략을 선택하게 됩니다. 요압은 이스라엘 이제 군대에서 정예병을 직접 이게 선발해서 가장 강력한 적인 이 아람 군대를 이 정면으로 이제 막게 하고, 이제 남은 군대는 그의 동생 이 아비새에게 맡겨서 이 암몬 군대를 상대하게 하는 이 투트랙, 이 양동 작전을 이제 구사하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은 마치 이 느헤미야가 이 성벽을 재건할 때 한 손에는 연장을 들고 한 손에는 무기를 들게 하여 일과 방어를 동시에 해냈던 지혜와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 전략이 정말로 위대했던 진짜 이유는 단순히 군대를 나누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그 바탕에는 이 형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연합의 정신이 있는 것입니다. 요압은 이제 동생 아비새에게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본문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이 본문 십이 절에 나오는 요압의 말은 단순한 군사 협력에 관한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는 각자 싸우지만 결국 하나의 전쟁을 치르는 운명 공동체라는 거룩한 약속인 것입니다. 요압은 뭐 나의 전투, 너의 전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전투였음을 분명히 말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위기 속에 있는 교회가 붙들어야 할 원리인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영적 싸움터에서 분명히 서 있지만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한 지체가 포위당해서 힘겨워할 때 이 다른 지체가 즉시 달려가 돕겠다고 약속하고 실행하는 것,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의 군대가 세상을 이기는 방식인 것입니다. 우리 은성교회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격려하며 서로를 도와주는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셋째로 승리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인간적인 탁월한 이 전략과 연합의 약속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사실 이 포위된 이 병사들의 마음속에 있는 이 근원적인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요압은 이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격려 연설 중 하나를 통해서 용기의 진정한 근원이 무엇인지를 선포하게 됩니다. 이 요압의 외침은 오늘날 우리 모두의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본문 십삼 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이 짧은 문장 속에 이 승리의 모든 비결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그는 힘을 내라라고 명령하게 됩니다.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이 감정 상태가 아니라 바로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힘을 내기로 결단하는 의지적인 선택임을 가르쳐주게 됩니다. 둘은 이제 요압은 그 용기의 목적을 분명히 합니다. 나의 생존이나 나의 명예가 아니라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싸우는 것이었습니다. 요압은 병사들의 시선을 개인의 두려움에서부터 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룩한 공동체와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기업이라는 위대한 목적으로 옮겨 놓았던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이 나 자신을 넘어서 이 하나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한 것임을 깨달을 때 우리는 이 초인적인 이제 용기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요압은 이 모든 인간적인 노력과 이 결단의 정점에서 이 가장 위대한 이제 신앙 고백을 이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이것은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되 전쟁의 궁극적인 결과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 가운데 있다라는 주권에 맡긴다라는 위대한 신앙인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인간의 책임과 하나님의 주권 사이의 완벽한 균형인 것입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 싸워야 하지만 승리의 여부는 우리의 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이러한 고백이 있을 때 우리는 결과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에서 자유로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요압과 이스라엘 군대가 이 담대하게 나아가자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것은 바로 강력했던 이 아람 군대는 싸워보지도 않고 도망치게 되었습니다. 암몬 군대 역시 성 안에서 비겁하게 숨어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싸우기로 결단한 백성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포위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이 아람 군대는 누구이며 또 또한 우리의 뒤에서 비겁하게 조롱하는 이 암몬 군대는 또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두려움 한 가운데에서 앉아있지 말고 바로 더 앞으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용기를 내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가장 두렵게 하는 그 문제를 향해서 믿음의 발걸음을 한 걸음 내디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분, 우리 곁에서 함께 싸워줄 이 아비새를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연약한 지체에게 다가가서 내가 너를 돕겠다라고 말해주는 이 요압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모든 싸움이 나 혼자만의 생존 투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백성과 그분의 성읍들을 위한 이 거룩한 전쟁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최선을 다해서 계획하고 담대하게 싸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과 결과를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 올려드리시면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주님의 선하신 대로 이루어 주십시오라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이 포위된 삶의 한 가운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고 절망의 자리에서 승리를 하나님 앞에 간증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용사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삶의 문제에 우리가 포위되었을 때 우리가 두려움 대신에 믿음으로 결단하는 용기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우리가 치열한 영적 전쟁터에서 홀로 싸우지 않게 해주시고 서로에게 힘이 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동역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싸움이 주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승리를 맛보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